가자, 저들아. <laughs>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가자. 엄마한테 가자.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엄마한테 가자. 엄마한테 가자. 진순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점프, 점프해야지. 점프 안 해? 어? 진순아. 아이고 참. 어차, 어차. 눈이 왔어. 어, 저들아. 안 추워? 안 추워? 아이고, 아이고. 안 추워? 어? 저들이 안 추워? 어이, 괜찮아? 진순이 안 추워? 아유, 좋다고? 좋아? 어? 진순아, 좋아? 제들이도? 아이고, 아이고, 점프. 제들이, 제들이. 진순아. 그쵸. 어, 추워. 진순이가 물을 먹네. 눈을 먹고 있어요. <laughs> 에이, 잘 먹네. 응? 아이, 잘 먹네. 저 어떻게 하면 눈을 먹지? 참. 제돌이도 눈 먹네. 눈에 뭐 있나? 눈에 뭐 있어? 눈인데? 어? 물 먹고 싶어서 눈 먹은 거야? 진순이? 응? 참, 엄마하고 아들인데 참 죽고 못 삽니다 저렇게.
새끼 때부터 저 녀석 혼자만 데리고 진순이가 놀았어요. 막둥이로 태어나가지고 제돌이가 엄청 여리고 조그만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 동배에서 태어난 것 중에 제일 등치가 제일 좋습니다. 지금. 눈 오니까 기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눈도 먹고. <laughs> 쟤들이 눈 가져올래? 자, 쟤들이 눈 가져올게. 자, 자, 눈 가져와. 자, 그렇지. 자, 잘했어. 갖고 와, 눈. 그렇지. <laughs> 그렇지. 아이, 잠깐만. 자, 이거 한 번 더. 갖고 와. 이리 갖고 와야지. 먹지 말고. 야, 갖고 와. 제돌아, 갖고 와야지. 갖고 와. 그렇지. 이리 갖고 와. 제돌아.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자, 자, 한 번 더. 자, 갖고 와. 자. 오우, 제돌이. 갖고 와, 제돌아. 그렇지. 아, 이거 착하다. 아, 이거 착하다. 아, 이거 착하다. <laughs> 그렇지. 잘했어. 그래. 한 번 더. 자. 뭐 갖고 왔어? 뼈. 뭐 가져왔네? 뭐야, 이거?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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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뼈 갖고 왔어. <laughs> 이 녀석아. 야, 눈 가져오는 게 뼈를 짚고 있어. 이거 뭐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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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뼈 먹고 있어? 뭐가, 뭐. 하... 있잖아. 이 뼈 있잖아. 이게 뼈, 뼈, 뼈. 이거 뼈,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카메라고. 자, 자. 그렇지. 뭐. 아, 추.